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오늘은 짜잔! 정글에서 살아남기 슈팅기어 배틀 세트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손목에서 배틀이 시작된대요. 상자 뒷면에는 구성품과 놀이 방법이 나와 있어요. 그럼 케빈이 상자를 열어볼게요. 짠! 상자 안에는 슈팅 배틀판과 메타 슈팅 기어랑 아토스 슈팅 기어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각각 밴드 하나씩과, 여기서 중요한 건 아토스에는 아니마 스핀이 방어와 공격형이 들어있고, 메타에는 방어와 기본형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각각 4개의 아니마 코인이 들어있고, 여기서 또 추가된 게 있어요. 바로 이 뚜껑 손잡이가 있어요. 이 뚜껑 손잡이는 아니마 스핀을 이렇게 열어서 안쪽으로 아니마 코인을 넣어줄 수 있어요. 그럼 케빈이 친구와 함께 배틀을 해볼게요. Go go! 여기서 케빈의 깜짝 퀴즈! 친구들, 가만히 서 있는데 절대 못 잡는 게 있어요. 그건 바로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정답은 저녁 9시 케빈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친구들, 케빈이 메탈 슈팅 기어를 장착했어요. 자, 여기서 흰색 버튼을 누르면 짜잔! 팽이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 케빈만의 아니마 스핀을 선택을 할 거예요. 케빈은 정했어요. 자, 뚜껑 손잡이로 뚜껑을 열어준 다음에 아니마 코인을 장착하고 다시 뚜껑을 닫아줄 거예요. 닫아준 다음에 아니마 스핀을 장착해 볼게요. 과연 케빈은 어떤 형의 아니마 스핀을 넣었을까요? 자, 비밀이에요. 자, 장착하고, 자, 됐다. 이렇게 하면 준비가 완료예요. 친구, 이제 바로 장착해주세요. 자, 과연 친구는 어떤 형의 아니마 스핀을 장착을 할까요? 생명의 빛 메타 아니마 웨이브! 친구 봤어요? 여기에 떨어지기 전에 공중에서 부딪혀서 양갈래로 빠졌어요. 오, 멋있다! 자, 이거는 무승부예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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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생명의 빛 메타 아니마 웨이브 쇼! 친구 봤어요? 파랑색하고 빨강색 부딪히는 순간 날아갔어요. 아, 이번 판은 케빈이 졌어요. 친구 1대 0. 케빈은 그대로 가겠어요. 아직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졌어요. 자, 1대 0. 여기서 친구가 한 번 더 이기면 케빈이 지고 말아요. 이번에 이길 테다. 자, 생명의 빛 메타 아니마 웨이브 쇼!
예! 이번에는 캐빈이 친구 팽이를 슝 날려보냈어요. 자, 이렇게 해서 1대1. 자, 마지막 한 점 차이에요. 한 점 차이. 여기서 이긴 친구가 승리하는 거예요. 아, 이번엔 제대로 잘 싸워줬으면 좋겠다. 생각보다 파워가 더 강한 것 같아요. 예전에 검하는 것보단 슈팅기어가 더 빨라요. 할게요. 생명의 빛 메타 아니마 웨이브 슝! 오! 자, 과연 공격해라! 안 돼! 캐빈이 지고 말았어요. 여기서 궁금해요. 자, 캐빈은 자, 기본형이었어요. 과연 친구는 <gasps> 아직도 돌아요. 너무 강한데요? 자, 친구는 오! 친구는 이렇게 삐죽한 거 보니까 방어형이에요. 방어형이 기본형을 이기다니. 헤이! 이번엔 캐빈이 친구 두 명이서 총 3개의 팽이를 배틀을 할 거예요. 자, 캐빈은 그 전에 형을 바꿀 거예요. 자, 캐빈은 이번에 다른 형으로 바꿀 거예요. 자, 아니마 코인을 장착하고, 자, 너만 믿는다! 캐빈 이길 수 있어. 자, 캐빈은 장착 완료! 이번엔 단판 승부예요. 딱 한 번의 승부로 누가 이길지 배틀 시합을 할 거예요. 자, 바로 준비해주세요. 자, 친구 두 명은 아토스 슈팅 기어고 캐빈은 메타예요. 캐빈이 이길 거다! 생명의 빛 메타 아니마 웨이브! 캐빈 뭐 문제 있나요? 그래, 날 공격해! 날 공격하는 거야. 그렇지? 오, 어떻게 될까? 자, 캐빈으로 인해서 이러면 또 다시지. 아, 다시, 다시, 다시. 아이, 행복해라. 근데 캐빈 이상하다? 캐빈 왜 돌지 않고 바로 멈추지? 친구들이 너무 강력한가? 자, 이번엔 꼭 막판이 되길. 자, 생명의 빛 메타 아니마 웨이브 슝! 따라라라. 자, 과연 이건 누구의 팽일까요? 오! 오른쪽 친구 팽이에요. 따라라라. 근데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요. 오른쪽 친구는 뾰족한 거 보니까 방어형이에요. 캐빈은 방어형 했는데? 캐빈도 방어형. 왼쪽 친구는? 응? 공격형이네? 근데 왜 공격형이 방어형을 못 이겼지? 아, 그럼 방어형이 좀 더 센 건가? 아무튼 이번 승리는 오른쪽 친구야. 박수! 오늘은 정글에서 살아남기 슈팅기어 배틀 세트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